면접 볼 때 이런 애 있어. 약간 겁먹 들어가지고 아 저 일해보려고요. 아 딴 데서 저 일 좀 하다 왔는데 아 여기도 손님 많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 일해보려고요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제육이 아니고 두루치기인데 뭐가 다른 걸까? 내 느낌상 두루치기가 제육보단 맛있어. 그리고 두루치기가 항상 좀 더 비싸.
그거 차이 나겠지?
바로 해서 그런가?
조리법 차이, 조리법. 내 말이 맞네. 두루치기는 바로바로 양념하는 거고 제육은 재워두는 거고, 제육은 뭔가 제육하는 거고 두루치기는 두루두루루 이렇게 하는 거고. 약간 두루치기는 약간 이렇게 하고 제육은 제육. <laughs> 제육.
원래 약간 이런 컨셉이었나 이 오빠가?
감사합니다.
사장님 호빠에서 일하려면 귀요미관은 어떠신지.
우정인가 확인하는 거야?
귀여운 게 맞나? 장난이고 얼굴 봐야 아니까. 들어오자마자 잘 팔리는 선수 있죠.
나는 옛날에 선수 일할 때 8시인가 10시에 출근해가지고 아침 6시까지 공을 쳤는데 난 그때 진짜 하루 출근해놓고 그만두려고 그랬어.
잘 팔리는 한이 있어. 나는 이제 너무 많이 선수를 보다 보니까 진짜 이제 딱 봐도 얘가 월 얼마짜리로 보여.
맞아.
이제 대충. 대부분의 선수 애들이 면접을 보러 올 때 내 첫 선수 면접을 보는 것 같아.
근데 약간
그 말을 많이 해. 나 처음에는 되게 많이 떨었다. 오히려 찐따 같은 게 나. 이렇게 아 저는 선수 잘 못하는데 그냥 돈 벌면 열심히 해야죠. 이런 애 낫지. 면접 볼 때 이런 애 있어. 약간 선수 일을 종로가 아니고 타 지역에서 막 일주일, 이주일 약간 잠깐 해본 애들이 약간 이런 게 많거든?
잠깐 해봤다고.
겁먹 들어가지고 아 저 일해보려고요. 아 딴 데서 저 일 좀 하다 왔는데 아 여기도 손님 많다 그래가지고 아 제가 일해보려고요. 아 저 원래 지명도 있고 하는데 이런 게 껄렁껄렁하게 보는 애들이 있어. 막 면접 보는데 그런 애들이 오히려 손님들도 아무리 술 먹으러 와도 사람 대 사람 기본이라는 게 있잖아. 일단 초이스 볼 때도 1번이야. 초이스 볼 때 그렇게 본단 말이야.
아우 맞아.
일단은 손님이 얼굴이 아무리 잘생겨도 기분이 나빠서 걔를 안 앉혀.
신입 애기 보고 진짜 충격 먹었잖아. 코뚜레를 하고 왔어. 처음에 신입이고 하니까 처음에 뭐 잠깐 한 번 안 쳤었어. 아우 언니 제가 20살인데 남자 너무 좋아하죠 막 이러는 거야. 그러고 내가 아 미안해 잠깐만 나가 있어봐 잠깐만.
<laughs>
그러고 이제 정리했지. 첫 출근이라길래 어머 얘 어때 이래보니까 어우 언니 오늘 처음인데 언니.
방송해야겠네 걔.
근데 요즘 안 보이더라고.
안 팔려가지고 그만뒀네.
안 보여. 사라졌어. 근데 요즘 머리값도 너무 많이 올랐어.
음.
옛날에 7,000원, 8,000원에 머리 잘랐는데.
미용실에서 커트 손님을 엄청 싫어한대. 거기도 와리제거든. 커트 하면은 한 그 금액의 한 30, 40%를 내가 먹는 거야. 근데 커트는 약간 맥주 손님 같은 느낌이고 염색에다 펌 하면은 저기 위스키나 샴페인 손님 느낌이 나는 거지.
아, 실패. 무슨
어머, 앞머리 손님만 있으면 너무 짜증나겠다. 저 맥주 손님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?
잔술.
한술. 그렇지.
<laughs> 저 앞머리만 자르고 갈 건데요. 5팀 있는 거야. 앞머리만 자르려고 했어. 와, 다 팔아봤자 5장. 그래서 미용사들은 손님 뺏기는 걸 되게 호빠 마담만큼이나 견제한데, 나는 마담하면서 제일 아찔한 순간을 뽑자면은 손님이 술 안 먹고 도망갔을 때랑 마담으로서 출근하는 날인데 늦잠을 잤는데 부재중 전화가 5통이 와 있어. 근데 손님 3팀이야.
아.
좀 매상 있는 손님들이야. 3팀 부재중 와 있고 나한테 카톡으로 자나보다 다음에 갈게. 이러면 진짜로 뛰어내리고 싶어 진짜로.
난 그래서 잘 때 절대 무음을 안 해놔. 귀 옆에다가 냅둬.
나도 그랬어. 근데 나는 약간 알람 면역이 생긴 것 같아. 웬만한 알람으로는 잘 못 깨. 인터넷에 보면은 그런 거 있거든? 그냥 시계 같은 거면은 알림 띡 하면 내가 자다가 아 졸려 이러고 하면 못 일어나잖아.
그치?
내가 12시 알람 맞춰놨어. 12시면 헬리콥터가 날아가. 이렇게 프로펠러 같은 게.
어머, 어머.
내가 그걸 천장에서 잡아한 다음에 여기다 꽂아 넣어야지 알람이 꺼지는 거야.
꺼져.
그거를 내가 꽂기 전까지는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아니면은 뭐 이렇게 42 더하기 67은 뭐 이렇게 해서 오답을 썼어.
아우, 듣기 싫어. 어머.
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.
절대 안 멈추는 거야?
돈이 갈리는 것도 있어요? 어머.
우리 바로 일어나지. 잠이 못 들지 않을까?
진짜 실수로 모르고 더 5분 더 잤는데 한 50만 원 갈려 있어봐. 5분 더 잤는데 50만 원 갈려 있고.
<laughs> 손님은 내 팀 놓쳤어.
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, 언니?
죽어야지 그냥.
<laughs> 그래.
<laughs> 그만 살아야지. 뭘 더 살아.
나 왠지 그날 출근 안 하고 그거 하나하나씩 붙이고 있어. <laughs> 눈물 흘리면서 아, 씨, 이러면서.